오늘은 아이패드 에어로 기본과 cellular 모델에 관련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현재 시점의 아이패드 에어 5세대 가격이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아래 내용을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아차참, 댓글란을 통해서 제가 카드 할인받아 구매한 아이패드 할인 사이트 정보를 공유드렸으니 시간 되실 때 한 번씩 둘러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와이파이, cellular 모델에 관련해서 차례대로 확인을 해볼까 하며 5세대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컬러를 선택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참고해 주시길 바라면서 64GB 중에서 스페이스 그레이 같은 경우에는 74만 중후반대에 속합니다. 톡톡 튀는 핑크 같은 경우에는 85만 중후반대에 선택을 하실 수가 있으시며 아무래도 조금 더 튀는 색감을 선호하시는 분들께서는 나름 선택하시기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256GB 중에서 스페이스 그레이, 스타라이트는 104만 후반대로 핑크, 블루보다는 조금 더 비싸긴 하지만 자신이 원하는 컬러로 고르실 수 있기 때문에 나름 적절해 보여집니다. 애플 교육 할인 스토어라고 검색하시면 쉽게 사이트를 들어갈 수 있으니 해당되는 분들은 저렴하게 이용하시기 바라고요. 해당이 안 되더라도 주변의 지인을 통해서 구입하는 방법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cellular 모델에 관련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64GB의 블루 같은 경우에는 98만 중반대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으시며 비용대는 가장 저렴한 편에 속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현재 시점에서도 가장 괜찮은 모델이 어떠한 것이냐고 물어보시면 자신이 필요하신 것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cellular보다는 기본 모델이 가장 적절해 보이는데 여러분들은 어떠한 생각이 드시나요? 오늘은 아이패드 에어 기본 cellular 모델에 관련해서 가격을 알아보았습니다. 컬러별로 아이패드 에어 5세대 비용이 이전과는 차이가 있기 때문에 자신이 잘 고민하셔서 원하시는 것을 택하시면 되실 것 같으시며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마지막으로 댓글란을 통해서 제가 카드 할인받아 구매한 아이패드 할인 사이트 정보를 공유드렸으니 시간 되실 때 한 번씩 둘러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